은퇴 시 자산을 극대화하는 방법. Breaking the Market 2021년 8월 24일. 최근 은퇴해서 저축과 투자 수익으로 생활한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변동성 8%, 실제 기하 수익률 3%를 기대하는 포트폴리오 A, 변동성 12%, 실제 기하 수익률 3.3%를 기대하는 포트폴리오 B. 어느 포트폴리오가 더 높은 성장률을 제공하고 미래 세대에 더 많은 부를 남길 수 있을까요? 포트폴리오 B가 더 유리하겠죠. 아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명확한 정답일까요? 시퀀스 리스크. 시퀀스 리스크란 수익률의 순서가 장기적인 자산 규모에 큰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말합니다. 저축 단계에서도 존재하긴 하지만 이 글에서는 은퇴 이후 인출 과정에 집중하겠습니다. 각각의 시퀀스 수익률의 순서가 어떻게 서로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래는 무작위로 생성된 숫자들의 목록입니다. 평균은 0이고 표준 편차는 22입니다. 이 숫자들은 시간에 따라 나타나는 수익률 흐름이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같은 숫자를 사용하되 순서를 무작위로 바꾼 다른 시퀀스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래 시퀀스는 첫 번째 행에 위치합니다. 같은 숫자들을 다른 순서로 배열한 여러 시퀀스를 갖게 되었습니다. 초기 자산이 500이라고 가정하고 각 시퀀스에 따라 수익률을 적용해 본다면 어떤 차이가 생길까요? 먼저 덧셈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순서와 상관없이 최종 합계는 항상 같습니다. 결국 덧셈에서는 순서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수익률을 곱셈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놀랍게도 곱셈 역시 순서에 상관없이 각 시퀀스의 최종 결과는 모두 동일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살펴본 두 경우는 덧셈만 하거나 곱셈만 하는 경우 시퀀스 리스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제 인출을 여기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각 라운드마다 일정하게 5를 인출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전히 덧셈을 기준으로 계산할 경우 각 시퀀스의 최종값은 여전히 모두 동일합니다. 이는 덧셈과 뺄셈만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매 라운드마다 곱셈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드디어 시퀀스 리스크가 발생합니다. 시퀀스 중 일부는 초반에 수익률이 나빠져 급격히 자산이 줄고 다른 시퀀스는 초반 수익률이 좋아서 크게 성장합니다. 인출이 없는 상황에서 모든 시퀀스의 복합 성장률 평균은 마이너스 2.46%입니다. 이는 변동성 끌림 때문에 발생하는 음의 수익률입니다.
매 라운드마다 5를 인출하는 경우 우리는 인출이 있는 포트폴리오의 평균 성장률이 마이너스 3.46%에서 마이너스 4.06% 사이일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를 평균하여 마이너스 3.75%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결과는 어떨까요? 우리가 계산한 평균 복합 성장률은 마이너스 4.24%에서 중앙값은 마이너스 4.35%입니다. 두 수치 모두 예상보다 낮고 심지어 우리가 설정한 최악의 시나리오였던 마이너스 4.06%보다도 낮습니다. 20개의 무작위 시퀀스 중 단 5개만이 마이너스 3.75%보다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왜 대부분의 포트폴리오가 이토록 나쁜 성과를 보였을까요? 이는 기하학적 수익률이 변동성 끌림의 영향을 받는 것과 동일한 수학적 원리에서 비롯됩니다. 즉, 시퀀스 리스크란 변동성 저항의 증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수치예로 만약 제 포트폴리오가 20% 하락하고 여기서 생활비로 10% 인출하면 전체 포트폴리오는 30% 하락한 셈입니다. 이 경우 본래 수준으로 회복하려면 28.6%의 수익 상승이 필요합니다. 만약 하락폭이 절반인 10% 하락에 생활비로 10%를 인출한 경우는 총 20% 손실입니다. 포트폴리오가 원래 수준으로 돌아가려면 12.5%의 상승이 필요합니다. 이 비율이 시사하는 바 손실폭이 2배일 때 회복에 필요한 수익률은 단순히 2배 이상이라는 점입니다. 중요한 점은 변동성이 클수록 인출로 인한 변동성 끌림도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변동성과 인출률이 평균 포트폴리오 성장률에 미치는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인출이 0인 열은 기본적인 변동성 끌림 현상을 보여줍니다. 변동성이 커질수록 복합 수익률은 낮아집니다. 이제 인출률이 증가할수록 변동성 끌림 역시 어떻게 점점 커지는지 주목해 보십시오. 같은 변동성에서 인출 규모가 커질수록 포트폴리오의 평균 성장률은 비례 이상으로 더 크게 하락합니다. 이 차트를 그래픽으로 그려보면 변동성과 인출이 증가할수록 곡면이 아래로 휘어지고 수익률이 급격히 떨어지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포트폴리오가 은퇴자에게 그리고 그들의 다음 세대에게 더 많은 부를 남겨줄까요? 변동성이 낮은 포트폴리오는 증폭된 변동성 끌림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더 많은 자산을 제공합니다. 즉, 수익률이 다소 낮더라도 변동성이 낮은 포트폴리오는 수익률이 높은 고변동성 포트폴리오보다 훨씬 더 많은 부를 남깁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